우리가 읽고 있는 요한복음 삼 장 이십이 절 이하에는 시작 부분에서 요한의 세례와 예수님의 세례를 비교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십이 절 말씀에 보니까 예수님께서 세례를 베푸시는 모습을 보이고 있고, 이십삼 절 말씀에 보니까 요한도 세례를 베풀고 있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요한의 세례나 예수님의 세례나 모두 동일하게 하나님의 나라를 드러내고 또 하나님의, 하나님께 나아가는 그런 길을 만드는 세례임이 분명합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 사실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이 요한의 세례와 또 예수님의 세례 가운데 어느 세례가 더 나은 세례인가를 서로 논쟁하는 그런 일이 벌어지게 됩니다. 이십오 절 말씀에 보면 요한의 제자 중에서 한 유대인과 더불어 정결 예식에 대하여 변론이 일어납니다. 여기서 말하는 정결 예식에 대한 변론이라는 것은 요한의 세례가 더 나은 세례냐 아니면 예수님의 세례가 더 나은 세례냐에 대한 서로 불필요한 논쟁들이 벌어지고 있음을 보게 됩니다. 자, 그런데 논쟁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 뒤에 보니까 이십육 절에 요한에게 그들이 가서 랍비여, 선생님과 함께 요단강 저편에 있던 곳, 있던 이 곳 선생님이 증언하신 이가 세례를 베풀면 사람들이 다 그에게 갑니다 라고 이야기하면서 사람들의 누군가의 마음을 부추기는 그런 말과 행동을 하게 됩니다. 어떤 모습에 대해서 논쟁도 벌어지고 또 사람들이 부추기는 말과 행동이 일어나게 됩니다. 다시 말해 오늘 하루 우리가 삶을 살아가다 보면 우리가 하는 행동 내지는 또 우리가 하고 있는 삶의 자리에서 누군가가 논쟁을 지피거나 또 누군가가 우리의 마음속에 불필요한 부추기는 그런 일들이 우리 속에 일어날 수 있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에 대해서 요한의 반응이 중요합니다. 오늘 성경 말씀에 보면 이십칠 절 말씀에 요한이 이렇게 대답을 하지요. 하늘에서 주신 바 아니면 사람이 아무것도 받을 수 없느니라. 자, 이 말 속에는 하나님의 주권에 대한 순종에 대한 모습을 보게 됩니다. 요한이라는 사람이 그가 그렇게 행동할 수 있는 이유, 그가 자신이 이야기했던 바로 예수님이 세례를 베풀고 있고 예수를 통해서 그의 삶의 영향력이 쇠해지고 그의 영역이 점점 좁아지는, 제한되는 그런 일이 일어날 때 사람 같으면 경쟁심을 또 질투심을 가질 수 있지만 요한은 하나님의 주권으로 그 부분을 해석하기 시작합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바 아니면, 하늘이 주신 바 아니면 사람이 아무것도 받을 수 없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자신이 누군가를 다시 한번 설명합니다. 이십팔 절 말씀에 내가 말한 바 나는 그리스도가 아니요 그의 앞에 보내심을 받은 자라고 증언할 자는 너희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이십구 절 말씀에 또 한 번 얘기합니다. 신랑을 취하는 자는 신부, 신부를 취하는 자는 신랑이나 신랑의 음성을 듣는 친구, 자신을 이야기합니다. 신랑의 음성을 듣는 친구가 크게 기뻐하나니 이러한 기쁨이 충만하다. 나는 쇠하여야 되고 그는 흥하여야 하겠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다시 말해 요한이 그런 행동을 할 수 있는 이유, 예수님과 경쟁하거나 예수님 때문에 그의 삶에 질투심이나 사람들의 부추김에 흔들리지 않았던 이유가 무엇인가가 바로 이십팔 절, 이십구 절 말씀에 기록됩니다. 그런 자신이 누군가를 알고 있었기 때문에 더 이상 그 삶에 대한 여러 가지 많은 경쟁이나 또 도전들 앞에서 그가 흔들리거나 그의 마음이 평정심을 잃어버리는 그런 일이 일어나지 않았음을 보게 됩니다. 다시 말해 오늘 하루 우리가 삶을 살아가면서 내가 누군가를 제대로 아는 것은 참 필요합니다. 내가 누군가를 제대로 알면 우리의 삶이 누군가 때문에 불편하거나 누군가와 경쟁하며 불필요한 논쟁 속에 빠지지 않고 또 불필요한 욕심 가운데 인생의 삶을 살아가지 않습니다. 근데 문제는 우리가 누군가를 알지 못하니까 자꾸만 욕심을 내게 되고 누군가와 경쟁하려고 하고 누군가 때문에 질투하고 미워하는 마음으로 이 땅의 삶을 살아가는 겁니다. 내가 하나님께서 나를 보내신 자고 또 내가 신랑의 친구로서 그의 음성을 듣는 그런 자라는 사실을 안다면, 내가 그에 앞서서 와서 그의 길을 준비하는 사람이라면 그런 나의 경쟁자가 아니라 내가 그를 위해서 당연히 쇠해야 될 자라는 이 사실을 깨닫게 된다면 더 이상 경쟁과 불필요한 에너지를 낭비하는 소모적인 논쟁에서 자유할 수 있는 삶이 될 수 있는 겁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올 하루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할 때 내가 누구인가를 아는 지혜를 주셔서 불필요하게 싸우거나 불필요한 욕심을 부리지 말고 또 불필요하게 내 마음속에 질투와 또 분노를 가지고 인생의 삶을 살지 않게 해주시기를 기도해야 합니다. 그리고 이제 삼십일 절 이하의 말씀에서는 요한이 예수님이 누구인가를 설명하기 시작합니다. 자, 그런데 요한이 예수님을 누구인가를 소개하는 내용들을 보면 일정한 규칙이 있음을 보게 됩니다. 삼십일 절 말씀에 보니까 위로부터 오시느니 라고 소개를 합니다. 그 뒤에 보니까 하늘로부터, 하늘로부터 오시느니 라고 얘기합니다. 그리고 삼십사 절 말씀에 보니까 하나님이 보내시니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난 뒤에 이 하나님께서 보내신 이가 누군가를 삼십오 절 말씀에 아들이신데 그 아들을 사랑하셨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자, 그리고 이제 그 예수에 대한 부분과 함께 만물에 대한 소개를 함께 더디어 합니다. 자, 삼십일 절 말씀에 보면 위로부터 오시는 이는 만물 위에 계시고, 그 뒤에 보니까 하늘로부터 오시는 이는 만물 위에 계시고, 그리고 삼십오 절 말씀에 아버지께서 아들을 사랑하사 만물을 다 그의 손에 주셨다라고 말씀합니다. 하늘에서 오시는 예수님은 어떤 분인가 하면 만물 위에 계시는 분인데 그 모든 만물에 대한 소유권을 쥐고 계시는 분이라는 것을 그가 분명하게 말을 합니다. 그렇다면 왜 위로부터 오시는지, 왜 하늘에서 오시는지, 왜 하나님이 보내신 이가 왜 오셨는지 그 사실을 이제 요한이 말하고 싶어하는 겁니다. 삼십이 절 말씀에 그가 친히 보고 들은 것을 증언하되 그의 증언을 받는 자는 없도다 라고 말을 합니다. 다시 말해 그가 증언을 위해서 이 땅 속에 오셨는데 삼십사 절 말씀에 하나님이 보내신 이는 하나님 말씀을 하나니 하나님 말씀을 하기 위해서 오셨다라는 겁니다. 그 말씀이 왜 필요한가 하면 삼십육 절 말씀에 아들을 믿는 자에게 영생이 있고 아들에게 순종하지 않는 자에게는 영생을 보지 못하고 하나님의 진노가 그 위에 머물러 있다라고 얘기합니다. 하늘에서 오셨다, 위로부터 오셨다, 하나님께서 보내셨다라는 이 사실이 왜 중요한가 하면 그분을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영생을 주시기 원하신다는 겁니다. 그분을 믿는 자에게 영생이 주어진다면 그 예수님이 누구인가를 제대로 알아야지만 그분을 믿을 수 있고 그분의 말씀에 귀를 기울여서 결국 우리 인생이 영생으로 나갈 수 있다, 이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결국 요한의 말 속에 담겨있는 가장 중요한 핵심 진리가 뭐냐면 예수를 알면 인생이 바뀐다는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진짜 예수님을 제대로 알면 우리 인생이 바뀐다는 겁니다. 근데 문제는 뭐냐면 예수를 믿지 못하고 예수를 제대로 알지 못하니까 예수님과 함께 길을 걸어가고 예수님과 함께 서 있고 예수의 말씀을 듣지만 우리 인생이 안 바뀌는 겁니다. 오늘 이 시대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수의 말씀이 우리 귀에 들려지고 예수님 곁에 서 있지만 우리 인생이 바뀌지 않는 진짜 이유가 뭐냐면 예수님을 제대로 알지 못하거나 예수님을 제대로 믿지 못하기 때문에 우리의 삶이 바뀌지 않는 겁니다.
예수를 제대로 믿으면, 예수님을 제대로 알면 당연히 우리 인생은 인생이 변하게 되어 있습니다. 다시 말해, 우리가 예수 믿고 내 인생이 여전히 이전 모습 그대로 살고 있다면 아직 예수를 제대로 알지 못하거나 예수를 제대로 믿지 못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저는 이 말씀을 읽으면서 확 들어왔던 명제 하나가 예수를 믿으면, 예수를 알게 되면 인생이 바뀐다는 겁니다. 요한이라는 사람의 인생이 바뀌었던 진짜 이유가 예수님을 알고부터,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메시아라는 사실을 깨닫는 순간부터 그의 인생은 더 이상 예수님 때문에 경쟁하지 않습니다. 예수님 때문에 불필요한 논쟁하지 않습니다. 예수에 대해서 부추기는 수많은 사람들의 말 때문에 그의 마음속에 시기심과 질투심이 일어나지 않습니다. 예수님 누구신가를 아는 순간 그런 하나님의 주권 앞에 순종하며 자신이 누구인가가 중요하다는 사실을 깨닫게 되는 겁니다. 결국 우리 인생이 예수님이 누구인가를 아는 것이 우리에게 필요합니다. 정말 제대로 알면 그 예수님 때문에 우리의 삶이 변하게 됨을 이야기합니다. 결국 오늘 말씀의 핵심을 한마디 문장으로 바꾸라고 얘기하면 예수님 누군가를 알고 내가 누구인가를 알아야 된다. 이 한 문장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우리 인생의 삶을 살면서 예수님 누군가를 제대로 알고 그 예수님 앞에 내가 누군가를 제대로 알면 우리 인생은 더 이상 불필요하게 논쟁하거나 불필요하게 경쟁하거나 불필요한 욕심 가운데 인생의 삶을 살아가지 않을 수 있습니다. 혹여나 오늘도 우리의 마음속에 불필요한 논쟁 가운데 끼어들려고 하는 마음이 생길 때마다, 오늘도 우리 마음속에 불필요한 누군가와 경쟁하려는 마음이 생겨날 때마다, 또 우리의 마음속에 불필요한 욕심을 추구하며 인생의 삶을 살아가려고 할 때마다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내가 누구이며 나를 보내신 주님이 누구이신가를 제대로 아는 것이 필요합니다. 주님만 제대로 알면, 주님만 제대로 믿으면 오늘 하루 우리의 삶은 이전과 다른 삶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 이유는 한 가지입니다. 주님 때문에 내 삶이 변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린 예수님을 제대로 알아가고 제대로 믿는 것이 필요합니다. 예수님을 제대로 알면 예수님 앞에 내가 누구인가가 보여지게 되고 그 사실을 깨달으면 우리의 삶이, 우리의 말이, 우리의 행동이 변하는 일들이 벌어지게 됩니다. 그러므로 오늘 하루 삶을 살아가시는 여러분 모두가 예수님 누구인가를 제대로 알아 삶의 변화가 일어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수를 제대로 알면 내가 누구인가를 알게 되고, 내가 누군가를 알면 더 이상 불필요한 논쟁, 불필요한 경쟁, 불필요한 욕심 가운데 인생의 삶을 살아갈 이유가 전혀 없습니다. 왜냐하면 우린 하나님의 주권 아래 서 있기 때문입니다.
그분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오늘 내가 서 있고 그분의 뜻을 완성하기 위해서 오늘 내가 보냄받고 부름받은 삶이란 사실, 이 사실만 제대로 깨달으면 더 이상 우리는 불필요하게 소모적인 논쟁과 경쟁과 욕심을 부리며 살아가지 않을 수 있습니다. 오늘 그 예수님과 함께 주어진 삶을 걸어가시는 여러분 한 분 한 분, 오늘도 예수가 누군가를 알고 내가 왜 이 땅 속에 보냄받은 자인가를 제대로 알아서 오늘도 하나님의 주권 속에서 주신 사명과 역할을 제대로 잘 감당해 내시는 여러분 한 분 한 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주신